네, 타이어뱅크 휠 훼손 사태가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찾아보니까는 최근 뉴스는 올라오지도 않네요. 네이버에는.
무지개를 꺼내 꿈속으로 가려 하는데
그냥 예전에 논란됐던 거, 그리고 당했다는 사람들이 올렸던 내용들이 있고요.
반짝은 내게 찾아왔네. 어둠에 익숙한 빛을 바라봤더니
이걸 한번 확인해 보고 타이어뱅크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서 확인하려고 했어요. 저도 이제 타이어 바꿀 때가 되면 한번 타이어 가격하고 그런 거를 어, 확인해 봐야 되니까
아니에요. 쉬지 않을 거예요. 반딧불은 더 이상 울지 않아요.
타이어뱅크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그 정수원을 한번 가봤는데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고,
무관이에요. 않을 거예요. 반딧불은 더 이상 울지 않아요.
들어가 보면
반딧불을 충전해볼까요?
네, 회사 소개 인사말을 한번 들어가 보면 이렇게 김충규 대표이사가 내용을 써놓고
얼른 집에 돌아가. 둘, 셋, 빛들은 맞아, 사실 저 하늘의 별이었던
선진국에서는 전문 타이어 업체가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네요.
나에게 별들을 보내주려나.
그리고 또 다른 데를 살펴보면
장식했을까? 누가 하늘의 별들을 가두었을까?
공지사항에, 아, 공지사항이 아니구나. 이건 아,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재난지원금 쓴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이렇게 돼 있고, 뒤로 가서 현재 십일월 십오일 현재 홈페이지입니다. 휠 관련해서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오페라 타이어인가? 넥센 타이어 오페라, 이렇게 타이어 구조 그런 것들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공지사항 한번 가보면 논란됐을 때 바로 작성됐던 재발방지 약속, 이 내용을 홈페이지 가면 보실 수 있습니다. 김충규 대표이사가 약속했던 그 재발, 재발방지 약속, 이 문서가 스캔돼서 올려져 있어요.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과문, 뉴스에서도 막 나온 그 사과문이에요. 그리고 자필 반성문도 있고, 이거는 화면 확대가 안 되네요. 이것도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씨씨티비 제공에 대한 계약협정서를 도장 다 찍고 계약서 도장 찍고 각인까지 한 거를 스캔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 이거 왜 올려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하겠다는 건데 앞으로 잘할 수 있는지 장사가 잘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잘.